지난화 방전방주 얻었습니다. 올바. 오늘은 한련시 DLC를 해볼 겁니다.
왜 시작하자마자 한숨이에요?
오늘 영상은 짧지만 실제 플레이 타임은 길고 힘들었거든요. 빠르게 알아봅시다. 일단 깨진 진주 챙기고 지도 제작대에서 지도 하나 제작합시다.
이건 어디다 쓰는데요?
한련시 DLC를 진행하려면 천상의 귀공자 퀘스트 일부를 진행해야 됩니다. 지도는 퀘스트 필요템이라 만든 거예요. 변산장을 찾고 방전방주 최소 한 개를 얻고 나면 할머니 섬에 미니 고철장이 생깁니다. 관념조립기에 다가가면 와그할배가 등장하는데요. 와그한테 가져온 지도를 주면 슥 한번 보더니 다시 돌려줍니다. 먼저 깨진 진주를 주고 느그 남편 죽었어.
진짜 미친 건가?
지도를 할머니한테 주면 할머니 섬이 할머니 없음 섬이 되는데요. 이젠 여기는 천상의 귀공자 보스 스테이지로 바뀐 겁니다.
자, 열렸습니다. 기질 출연기 일단 만들어서
여기까지만 진행하고 한련시 하러 가면 되는데요. 어차피 나중에 귀공자도 잡을 거니 살짝 귀공자 준비도 하고 한련시로 넘어갑시다. 관념조립기에 기질 추론기 레시피가 추가됩니다. 이걸 3세트하고도 16개를 만들어서 할머니 없음 섬을 간척해주시면 됩니다. 이러고 나면 심령체 포획기 레시피가 추가되는데요. 딱 6개만 만들어주면 됩니다. 전상의 귀공자 준비는 여기까지 진행하고 한련시 하러 갑시다.
와, 할매 연애 시뮬레이션.
일단 쇠스랑으로 할매 없음섬 토탄을 다 뜯어냅시다.
에.
편하게 하려면 이게 맞습니다. 어이 라트리아씨 빨리 뜯어. 손 보인다고. 그러고 원숭이 섬으로 가면 유배당한 할머니를 만날 수 있습니다.
쳐.
원숭이의 지변 견제를 잘 이겨내고
돌아다녀 돌아다녀. 그만 훔쳐 그만 훔쳐. 오늘 잔가지 다 털리기 전에 먹고 빠르게 런치할 겁니다.
은둔자 이사기를 구매하고
도망차.
4 4 도망쳐.
이러고 집 인근의 은둔자 이사기를 이용하면 한련시 DLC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와, 이제 뭘 하면 되나요?
땅이나 팔아.
에.
쇠스랑이나 땅업기 투구를 착용하면 할매 영역이 표시되는데요. 의외로 엄청 넓어서 저희 집도 포함이 되어버렸습니다.
오, 할매와 두근두근 공동생활.
도도 미쳐버린 거니. 할머니 호감도는 이 영역 안을 얼마나 잘 꾸며주냐에 따라 점수가 매겨지는데요. 바닥에 아이템이 떨어졌으면 점수가 깎입니다. 근데 장비류도 포함인지라 사실상 시작부터 마이너스 50점. 와, 진짜 망했네. 이렇게 토탄 바꿔주면 10점, 영역 내에 책상 8개 설치하면 15점, 원숭이 섬에서 원숭이 여왕한테 바나나를 바치고 배울 수 있는 부두말뚝 20개를 설치해주면 10점, 할머니 낚시하실 때 앉아서 하시라고 의자 4개나 드리면 8점.
키키 이제 3점이래요.
조용히 해. 낚시를 좋아하시니까 낚시 거치대 만들어드리면 3점, 원숭이 섬에서 긴 바에 쳐온 바나나와 원숭이 꼬리풀 20개를 심어주면 10점, 꽃 10개 심어주면 5점, 건조대 3개 설치해주면 9점, 할머니 집 수리해주면 5점. 이게 한련시야 효도관광이야.
근데 이렇게 호감 돌리면 좋은 거 없어요.
호감도가 올라감에 따라 할머니 거래 품목이 추가되는데요. 이게 꽤나 좋습니다. 하지만 나 라츠띠 효율의 코리안. 일단 풀 호감도부터 찍고 뭐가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부서진 껍질이 진짜 많이 필요한지라 예전에 대기양 잡고 나온 소리고동 다 뽀개서 재료 수급해주고요.
예,
나오는 길에 만난 난파선에서 별부름도 수급해주고요.
야호! 라치님 뒤에 귀신!
할머니한테서 집 장식물 4개 사서 꾸며주면 되는데요. 뭐야, 이미 2개 있잖아. 2개만 삽시다. 이러면 호감도 8점. 수상한 동굴에서 펫을 분양받고 할머니한테 건네면 5점.
행복하렴.
할매한테서 만들 수 있는 콤브라이너 설치하면 5점.
콤브라이너가 뭐예요?
이번에 추가된 제작 스테이션으로 소금을 통해서 다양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강화 얼음 지팡이라던가 빈병이라던가 할매 집으로 텔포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던가 유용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만들 수 있는 호감도템엔 거북순이 필요한데요. 이렇게 바다풀까지 배로 이어두고 밤에 면도기로 슥슥 해주면 쉽게 거북순 파밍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렇게 해두지 않으면 개수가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할매 찻집 설치하면 10점, 할매 전등 설치하면 개당 0.3점, 불 켜주면 개당 0.3점에서 1점으로 바뀝니다. 순수 전등만으로 7점 이상 만들면 저녁이 돼도 할머니가 집 밖에서 활동합니다.
방금 전등에 들어간 거 뭔가 수상한데요.
저번에 천상의 대변자 잡고 나온 계몽왕관을 해체하고 나온 계몽의 조각입니다. 넣어두면 무한광원이라고요.
좋네. 비싸 보이는데요.
중간 점검차 호감도를 알 수 있는 콘솔을 써봤는데요. 64.5점이라
몇 점까지 올려야 돼요?
90점까지 올리면 모든 해금 요소가 해금되어서 90점 이상은 노려볼 겁니다. 준내 큰 물나무 키워서 15점. 온천을 설치해주면 어우, 제일 비싼 거 봐라. 좀 이따가 채워넣겠습니다. 전등 추가 설치해줘서 9점 획득. 다 떨어진 부서진 껍데기 채울 겸 나뭇잎 주울 겸 동굴 내려왔습니다. 스너트를 잡으면 껍질을 얻을 수 있는데 역시 아비게일이야. 승리 확실해. 그리고 산성비가 내릴 땐 음산이 최고입니다. 이렇게 가져온 껍데기랑 나뭇잎을 조합해서 양치식물 화분 20개 만들면 10점. 최종 결산하면 93.5점. 이러면 최종 해금 요소인 9칸 건조대를 지을 수 있습니다. 한련시 완!
온천 안 채웠잖아.
아, 맞다. 온천 재료 채워주면 플러스 10점 획득. 한련시 DLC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 다양하고 개성진데요. 저는 이번 영상에서 5개를 매우 잘 썼습니다. 온천에 입욕탕을 넣어주시면 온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수분이 오르는 대신 뭐야, 왜 안 올라? 버그인가? 옅은 정신력과 체력을 빠르게 회복시킵니다. 텐트보다 효율이 좋습니다. 대신 여름에 좀 덥습니다. 이제 꽃을 건조대에 말릴 수 있는데 잡초에서 만든 뒤엽사라, 불쐐기, 오아시스에서 얻을 수 있는 다육식물을 말려서 할머니 차 가게에서 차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육식물 차는 2분 동안 더위 면역 상태가 되는데 10회 사용이다 보니 한 통당 약 3일, 5통이면 여름을 넉넉하게 지낼 수 있고요. 불쐐기는 다육식물의 겨울 버전으로 겨울 추위로부터 지켜줍니다. 원래 왈리 전용 음식으로만 얻을 수 있는 효과였지만 누구든 만들 수 있고 무엇보다 유통기한이 없습니다. 응, 이제 왈리 안해. 꽃을 말려서 꽃차를 만들면 정신력 회복차를 만들 수 있는데요. 이거랑 계몽왕관이 합쳐지면 용팔이 3기절이라는 세상 미쳐 돌아가는 데미지를 볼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수준이길래 이토록 라델갑이에요.
무력 최강 악몽검 볼프강보다 높은 수준이거든요.
이걸 볼프 가면 더 세지 않을까요?
그렇긴 아니지. 아, 왜 설득당하고 있는 거야? 여튼 이건 공용템이기 때문에 모두가 쓸 수 있다. 이게 중요합니다. 이제 윌슨도 강의. 마지막으로 반드시 디옵지라 밭을 만드세요.
심장 다음에 반대로 뜯고요.
이 사람 살자 한다, 살자 한다.
빨리 마셔.
차를 마시면 체력이 복사가 된다고요.
자,
심지어 이거 젤리빈하고 중첩됩니다. 그 맑고 청명한 소리. 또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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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록.
이후 라츠띠는 메차쿠차 만병통치약을 만들었다고 한다.
많아요. 40 4개면 체력 600이니까 <laughs> 천상의 매장급 체력.